보면 여기 번호가 적혀있지. 번호대로 찾아가면 여러분이 찾을 수 있는 겁니다. 여기서 조선 총독부 한번 찾아볼게요. 저기 있다.
작년 여름 마전고의 조력자 조선의 역사를 연구하는 학생들과 서울 역사박물관에 갔습니다. 혈기왕성한 고2 학생들이 지금은 고3 수험생이 되어 또 한 계단을 성큼 올라가야 할 인생의 작은 관문 앞에 마주했군요. 마전고의 고3들뿐만 아니라 강선생 역사교실을 보고 있는 전국의 수험생들, 수험 공부하느라 수고가 많습니다. 막판까지 최선을 다해주세요. 아자! 역사 공부에 만렙을 찍으려면 우리나라의 박물관 등을 자주 방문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강선생은 경희궁 옆 서울역사박물관을 좋아합니다. 서울의 오래전의 모습부터 현재 진행 중에 있는 역사도 볼 수 있어 흥미로운 곳이지요. 서울역사박물관의 상설전시실에는 조선시대의 서울, 개항 대한제국기의 서울, 일제강점기의 서울, 고도성장기의 서울 등을 볼 수 있습니다. 강선생이 가장 좋아하는 공간은 서울시 모형이 있는 곳입니다. 우리 집이 어디 있는지 찾는 아이들의 모습에서 절로 미소를 지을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별거 아닌 듯 해도 별거인 곳 기획전시실입니다. 기획전시실은 다양한 역사 주제를 심도 있게 접근하고 3개월 단위로 전시 내용이 바뀌는 공간입니다. 기획전시실이 없다면 박물관은 정체된 창고일 뿐이겠죠. 올해 여름 서울역사박물관의 기획전시실에서는 우당 육형제의 독립운동사를 전시 공개했습니다. 육형제 중에 가장 이름이 알려진 우당 이회영은 경주 이씨 명문가 육형제 중 넷째입니다. 그를 대표하는 키워드는 신민회, 서전서숙, 경학사, 신흥강습소, 신흥무관학교, 오적암살단, 아나키스트 등이 있습니다. 경술국치를 전후해 우당의 일가 육형제는 모든 재산을 처분해 만주로 망명했는데 급처분한 전재산이 소 13,000마리의 값이었습니다. 당시 40만원이었는데요. 현재 시세로는 2조 정도라고 하네요. 그러나 아들 이규창의 자서전에 따르면 이 재산도 독립운동 8년 만에 바닥났다고 하니 국외에서의 독립운동이 얼마나 힘든 것인지 알 수 있습니다.
이회영 일가는 조부가 이조판서를 지냈기에 한일합방을 지지하거나 묵인했다면 일제에게 충분히 대우를 받을 수 있는 집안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독립운동에 투신한 것은 실로 엄청난 명문가라고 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당과 그의 육형제는 모두 독립운동에 참여했고 그중 5명이 옥사하거나 아사했습니다. 우당 이회영도 만주에서 항일운동 계획을 세운 뒤 대련으로 이동하다가 밀정 한국인 교포에게 걸려 일제의 고문 끝에 옥사하셨습니다. 자유의 나라를 얻기 위해 모든 것을 버렸던 우당의 육형제는 우리나라 독립운동사에 지지 않는 별이며 노블리스 오블리주의 대명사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한국사 능력 검정시험 초급 31회 35번 문제. 가에 들어갈 내용으로 옳은 것은? 이회영은 자신의 전재산을 바쳐 독립운동을 벌였다. 만주로 간 그와 그의 형제들은 삼원보에 가를 세웠다. 독립운동에 헌신하던 그는 일본 경찰에 체포되어 광복을 보지 못하고 중국 땅에서 숨을 거두었다. 이회영 선생님과 관련된 학교를 찾는 문제인데요. 1번 명동학교는 1908년 북간도 일대에 김약연 선생님이 세운 학교입니다. 2번 배재학당은 1885년 아펜젤러 선교사에 의해 세워진 학교입니다. 3번 육영공원은 1886년 정부 주도로 만들어진 최초의 관립학교입니다. 따라서 정답은 4번이겠죠? 한국사 능력시험 중급 27회 34번 문제. 가 인물의 활동으로 옳은 것은? 기념관 소개. 우리 기념관은 신민회의 일원으로 일제강점기 독립운동에 헌신하다 순국한 가의 삶과 정신을 기리기 위해 건립되었습니다. 전시실에는 연보를 비롯하여 선생이 남만주의 삼원보에서 결성한 경학사의 설립 취지문 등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가 인물에 대해서 묻는 문제인데요. 우당이라는 호를 통해 이회영 선생님을 알 수 있습니다. 보기 1번 한국통사를 저술했다. 한국통사를 저술한 인물은 박은식 선생님입니다. 2번 조선형평사를 조직하였다. 조선형평사는 진주에서 만들어졌으며 백정해방운동에 앞장섰습니다. 3번 조선의용대를 창설하였다. 조선의용대는 약산 김원봉 선생님이 조직한 부대입니다. 4번 신흥강습소를 설립하였다. 이것이 바로 이회영 선생님과 관련 있는 내용이죠. 5번 파리 강화회에 파견되었다. 파리 강화회에 파견된 단체는 신한청년단의 김규식입니다. 따라서 정답은 4번이겠죠.
한국사 능력검정시험 고급 26회 41번 문제. 다음 인물의 활동으로 옳은 것은 서울 저동 출생, 나인영 기산도 등과 함께 을사오적 암살 모의, 육형제 50여 명의 가족이 전재산을 처분하여 독립운동 자금을 마련한 후 만주로 망명, 재만 한인 자치기관인 경학사를 조직, 한일 구국연맹을 결성하고 비밀행동조직인 흑색공포단을 조직, 다련에서 일본 경찰에 검거되어 모진 고문 끝에 순국. 여러가지 내용을 종합해 볼 때 우당 이회영 선생님과 관련된 내용입니다. 1번 의열단을 창설하여 무장투쟁을 전개하였다. 의열단을 창설한 인물은 약산 김원봉 선생님이죠. 2번 미군과 연계하여 국내 진공작전을 추진하였다. 국내 진공작전을 추진한 단체는 임시정부의 군사기관인 한국광복군입니다. 3번 신흥강습소를 설립하여 독립군을 양성했다. 이회영 선생님과 관련 있는 내용이죠. 4번 한국 독립군을 이끌고 대전자령 전투에 참여했다. 한국 독립군을 이끌고 대전자령 전투에 참여한 인물은 지청천 장군입니다. 5번 중국 의용군과 연합하여 흥경성 전투를 지휘하였다. 흥경성 전투를 지휘한 인물은 양세봉입니다. 따라서 정답은 3번이겠죠? 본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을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